안녕하세요. 멋진 아재입니다. 오늘 뉴스대박은요, 아무래도 문재인 대통령이 미국을 방문한 기사로 시작하겠습니다. 방미 경제인단을 데려가서 40조 정도의 선물 보따리를 들고 갔다네요. 제일 중요한 것은요, 아무래도 원만한 관계가 돼야 되겠죠. 삐걱거리지 말고 뭔가 상생할 수 있는 방향. 그렇다고 우리가 뭐 약자가 돼서 바짝 엎드리라 이런 뜻은 아닙니다. 미국과 한국이 동등한 지위에서 상생할 수 있는 전략적 동반자가 되면 어떨까, 그런 성과를 거두고 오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번엔 또 공정위에서 아주 대단한 정책을 펼치려고 하네요. 가맹유통국을 신설을 해서 본부나 유통업체의 갑질을 엄단하겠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프랜차이즈를 규제하겠다는 건데, 규제는 규제로 끝나서는 안 되고요. 규제라는 건 뭔가 새로운 성장을 위한 발판이 됐으면 좋겠어요. 규제를 위한 규제가 되면 그 산업 자체를 위축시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보다는 규제는 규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뭔가 새로운 성장을 위한 발판? 뭐 이렇게 했으면 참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게다가 다 알잖아요. 프랜차이즈 갑질 내지는 또 프랜차이즈 창업주의 어떤 잘못된 행동 이런 것들이 가맹점주들한테 피해를 많이 주니까 본사의 잘못이 가맹점에 증가되는 것은 좀 막아야 되겠다. 뭐 그런 차원에서 한다면 저는 아주 좋은 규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렇게 뭔가 발전할 수 있는 토대 위에서 새로운 발전을 이끌어내는 정부 정책, 그게 이제 필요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반가운 소식도 있네요. 남부부터 늦은 장마가 시작된다고 하는데, 야, 참, 안 그래도 비가 안 와서 큰일이죠? 왔다고 하는데도 아직 멀었다고 합니다. 제주는 그래도 최고 120mm 호우특보까지 내려졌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이번 장마 자체가 좀 마른 장마 아니냐. 그래서 강수량이 좀 적어서 해갈에는 좀 조금 어렵지 않을까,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하니까 그것도 우리 입장에서는 참 좋은 소식이에요. 왜냐하면 우리같이 소상공인들은 뭐 농수산물을 많이 쓰잖아요.
농산물이라는 게 결국 가뭄이 오면 올라갈 수밖에 없으니까 값이 오르면 우리는 힘들어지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 뭐라 그럴까, 비는 굉장히 좋은 좋은 선물인 거죠. 항상 생각해야 될 게 장마가 온다 이러면 우리는 식자재 어떻게 공급받을 건가 항상 고민을 해야 됩니다. 너무 너무 식자재 자체를 안일하게 생각했다가는 원가 관리를 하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원가 관리를 제대로 할 수 있게끔 식자재가 만약에 올라가게 되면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 많이 고민들을 해야 될 거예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방법은 예를 들어서 지금은 업체로부터 공급받던 것을 내가 직접 가서 사올 수도 있죠. 물론 그러면 다양한 생각을 해봐야 되긴 하지만 왜냐하면 시간을 또 빼앗아 가니까 또 체력도 빼앗아 갈 수 있고 하니까 그게 가게를 운영하는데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그런 생각도 해봐야 될 겁니다. 근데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사실 식자재는 직접 공수를 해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우리도 그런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장마 이러면 장마로 생각하지 말고, 가뭄 이러면 가뭄만 생각하지 말고 우리한테 어떤 영향을 미칠 거냐. 가뭄도 우리 소상공인한테는 영향을 많이 미치고요. 장마도 많이 미칩니다. 장마도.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다 같이 생각을 하면서 고민을 해야 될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움직일 거냐, 그 방향타를 정확하게 잡아야 되는 거예요. 요즘 부동산이 또 난리잖아요. 아직도 강남 쪽은 여전히 상승세라고 하네요. 분양도 최고 경쟁까지도 가고요. 심지어는 38대 1, 이야, 참. 집값도 규제를 내놓고 나서 일주일 사이에 0.23% 오르고요. 이게 집값이 오르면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풍선 효과라고 지역으로 이렇게 풍선처럼 이렇게 불러 자꾸 빠져나갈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품목으로 아파트에서 상가로, 상가에서 전세로, 토지로 이렇게 계속 상승할 수 있으니까 참 어렵네요. 그죠? 근데 이렇게 서울 집값 상승 자체가 공급 부족 때문이라고 합니다. 주택 보급률이 96%밖에 안 되고 부족한 입주 물량이 많으니까 아마 오래되는 것 아니냐. 게다가 아파트들이 노후화가 빨리 되고.
어쨌든 이런 것들은 소상공인들에게 계속 이렇게 올라간다면 걱정이 많을 것 같아요. 야, 사회면에 이런 게 있네요. 전국 2,500개 학교에서 급식을 중단한대요. 학교 비정규직 노조가 내일까지 파업을 하니까 참 아이들이 우유와 빵으로 먹네요. 안타까운 일입니다. 예. 물론 비정규직 노조의 이분들도 다 안정되고 또 불안하지 않은 고용 뭐 그런 이유가 있고요. 근데 아쉽게도 이제 아이들이 빵으로 우유로 끼니를 때운다니까 조금 아쉽네요. 뭔가 좋은 해결책들이 좀 나왔으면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게다가 이렇게 되면 급식을 중단하면 뭐 쉽게 말하면 이제 식자재를 공급하던 농수산물, 축산물 이런 데는 또 타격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뉴스라는 게 대박을 낸다는 게 미리 대비한다는 뜻도 있는 거예요. 뉴스라는 것은 성공 창업도 이끌고 대박도 내고 이런 컨셉이잖아요. 그래서 잘 생각을 해요. 잘. 항상 이 뉴스가 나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이냐, 그 생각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재계가 처음으로 최저임금 인상안을 제시를 했네요. 지금 6,470원이잖아요. 내년에 6,625원, 2.4% 올리는 게 어떠냐. 10,000원은 과하다. 10,000원 되면 모든 게 힘들어지지 않느냐. 오히려 고용을 줄이고 물가는 높이고 경제는 인플레이션으로 가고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경제는 심리잖아요. 좀 비싸게 또 살 수도 있고 사 먹을 수도 있어요. 좀 더 생각해 볼 일입니다. 어쨌든 재계 인상안은 내년도 2.4% 올려서 6,625원으로 했으면 좋겠다 하고 안은 제시를 했습니다. 오늘 뉴스 대박거리는 뭐 이 정도네요. 뭐 크게 우리 같은 소상공인이 성공할 수 있는, 그 속에서 대박을 낼 수 있는 거리는 별로 없었고요. 뉴스를 통해서 대비를 해야 되는 거. 가뭄과 장마는 항상 식재료를 인상시킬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에 대한 다양한 대책을 세워야 된다. 예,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야지 성공 창업에 가까워지지 않겠습니까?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